나마스테. 편안하게 느껴지는 자세에서 만날게요. 가능하면 뒤꿈치 회음부 앞으로 일직선 놔주실 거고요. 불편하시면 조금씩 바꾸셔도 괜찮아요. 엉덩이를 좌우로 앞뒤로도 움직이면서 엉덩이 뼈 뾰족하게 느껴지는 부분, 오른쪽 왼쪽 뾰족하게 느껴지는 부분에서 멈춰주실 거예요. 나의 뾰족한 엉덩이 뼈를 느끼면서 그 위로 척추뼈를 하나하나 쌓아 올라가 볼게요. 나의 의식으로 척추뼈를 느꼈을 때 어디 하나 휘어진 곳 없이 바르게 수직으로 세워진다라는 느낌이 들 수 있도록 몸을 조금 조금씩 움직여 주시고요. 등을 평평하게 만든다라는 느낌으로 척추를 세워주세요. 이제 발바닥을 합장해 볼 거고요. 발바닥을 합장한 상태에서도 내가 조금 전에 찾았던 등의 느낌, 척추뼈의 느낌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 발바닥 합장했을 때 조금 더 복부로 수축하는 느낌이 들어와야지 아까처럼 등이 조금 평평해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어깨나 목에 긴장감 들어있지 않나 한 번씩 체크해 주시고요. 나의 의식으로 척추뼈 잘 곧게 맞춰놨다면 양손 앞쪽 바닥 짚고 천천히 내려갈 수 있는 속도로 내려가 볼게요. 손을 조금 조금씩 멀리 보내며 이마가 바닥 방향, 이마보다 배꼽을 조금 더 먼저 바닥으로 보내야지 하는 느낌으로. 다섯, 넷, 나의 의식으로 등이 어딘가가 지금 볼록하다라는 게 느껴질 거예요. 그 볼록한 등 부분을 조금 조금씩 가라앉혀 볼게요. 셋, 둘, 한 번 더 등을 평평하게 만든다라는 느낌. 하나, 천천히 상체 올라오고요. 그대로 오른다리 무릎을 세워볼게요. 발바닥을 잘 바닥으로 놔주신 상태에서 나의 왼팔로 다리를 끌어안아요. 깊숙하게 끌어안아서 손바닥에 허벅지가 걸리게. 그대로 팔로 당겨내면서 몸통 뒤로 회전해 볼게요. 오른손은 편안한 곳 짚어주시고요. 조금 조금씩 더 당기면서 회전. 돌아와서 세워져 있는 무릎을 조금 멀리 펼쳐주시면서 발바닥 바닥 접고 있던 다리, 왼다리를 오른다리 위로 얹어볼게요. 나의 손을 안쪽으로 바깥에서 허벅지 아래에서 만나 깍지 그대로 당겨내면서 발바닥 편안한 곳 잡아주시고 허벅지 아래에 당겨내며 가슴을 열어볼게요. 조금 더 가능한 분은 손 풀려서 정강이 앞에서 깍지 껴주세요. 당기면서 가슴 열고 발바닥이 좀 멀리 있어도 괜찮고 가까이 있어도 괜찮아요. 내가 편하게 느껴지는 위치로 옮겨서 가슴이 위에 있는 다리 정강이랑 조금 가까운 느낌으로 셋, 둘, 하나, 손 풀어주시고요. 그대로 안쪽에 있는 왼팔 팔꿈치로 다리를 감싸 잡아주시고 오른팔도 감싸서 잡아볼게요. 세워놨던 나의 오른다리 편안하게 내려주시고요. 그대로 깊숙하게 팔꿈치 안쪽을 잡은 상태에서 나의 손바닥 열어서 턱 밑으로 엄지손가락, 나머지 손가락 귀 옆으로 붙여볼게요. 셋, 둘, 하나, 손 풀어주시고 그대로 바깥쪽으로 한 손씩 가져가 양손 깍지를 껴주세요. 깍지 낀 손 단단하게 잡아주시며 가슴을 세울 수 있으면 가슴을 열어볼게요.
호흡 한 번씩 더 할 때마다 상체를 조금 더 넓게 세워보고 내려 손 풀르면서 발바닥을 양손 깍지 껴 잡아주실 거예요. 발바닥을 뒤쪽으로 가져가듯이 무릎을 옆 겨드랑이 쪽 붙인 상태에서 뒤로 보내듯이 가슴을 세우고 팔로 조금 끌어안을 수 있으면 끌어안아주세요. 손바닥으로 뒤로 발바닥을 밀어주시면서 그대로 발바닥을 옆으로 나의 왼쪽 귀로 가져가 볼게요. 발바닥 붙여서 여보세요 해보고 조금씩 다리를 위로 펴는 느낌. 손 풀러서 다리 내려놓고요. 다시 발바닥 합장해서 만나요. 엉덩이 들썩들썩. 아까보단 조금 더 편안해진 느낌으로 앞쪽으로 천천히 내려갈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마시며 올라오고요. 왼다리 무릎을 세워서 발바닥 바닥으로. 그대로 오른팔로 왼다리를 깊게 끌어안아요. 팔꿈치가 앞쪽으로 향할 만큼 깊게 끌어안은 상태에서 그대로 상체를 조금씩 세워내듯이 나의 오른쪽 가슴을 뒤로 꺼내듯이 몸통을 회전시킬 거예요. 왼손은 편안한 곳 바닥 짚어주시고요.
머무르지 말고 호흡할 때마다 조금 조금씩 더 꼼지락꼼지락 돌아와서 손 풀어주시면서 무릎을 살짝 열어서 내려놓고 아래에 있던 오른 다리를 위로 얹어주세요. 발목을 얹어주시면서 오른손을 안쪽으로, 왼손을 아래로 넣어서 양손 허벅지 아래에서 깍지 그대로 당겨내며 가슴을 열고요. 조금 더 여유되면 무릎을 조금 더 세워주셔도 좋고요. 앞쪽으로 정강이 앞에서 깍지 끼셔도 좋아요. 어깨가 앞으로 움츠러들지 않게 어깨를 열면서 유지할 수 있는 각도 찾아낼게요. 그대로 깍지 풀러내면서 그대로 팔꿈치를 바닥 방향 향하게 위에 있는 다리를 감싸 안아줄 거예요. 양팔 같이 안아주시고 밑에 있던 왼다리는 편안하게 내려놓고 양손 얼굴을 감싸 잡아볼게요. 셋, 둘, 하나. 손 풀어주시면서 끈에서 다리 바깥쪽으로 한 손씩 돌려 양손 깍지를 단단하게 껴주시면서 가슴을 열어볼게요. 상체를 조금씩 더 세워내면서 손 풀어주시면서 발바닥에서 깍지를 껴주세요. 무릎을 겨드랑이 쪽으로 붙이면서 발바닥 앞쪽에서 보일 정도로 돌려서 뒤로 힘껏 밀어내주세요. 가슴을 앞으로 밀어내주시고 무릎이 뒤를 향하게 안쪽에서 모여서 발이 가슴 쪽으로 오는 게 아니라 겨드랑이 쪽을 향해서 발바닥을 뒤로 보내주세요. 그대로 발바닥을 나의 오른쪽 귀를 향해 붙여볼게요. 붙여서 여보세요 해보고 상체 조금씩 세울 수 있으면 세워보고 손 풀어주시고요. 발바닥 다시 한번 합장. 양손 바닥 짚고 편안하게 세 호흡 쉬어볼게요. 이마는 바닥 방향으로 툭 내려놔 주시고 척추는 길게 뻗어나가는 느낌 찾아주세요. 마지막 한 번만 더 앞으로 내려가서 이마 바닥이나 손등에 겹쳐 내려놓을게요. 마시며 천천히 올라오고 양다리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요. 양손으로 엄지발가락을 잡아볼 거예요. 엄지, 검지, 중지 활용해서 총 모양으로 엄지발가락을 단단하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오른다리부터 무릎을 살짝 접어 세워내면서 그대로 끌고 활시 당기듯이 팔꿈치 뒤로 당겨서 발을 최대한 얼굴 가까이 가져올게요. 셋, 둘, 하나 내려놓고 앞으로 쭉 뻗고 엉덩이 한번 들썩들썩 편안하게 앉아서 반대쪽도 손 단단히 잡아서 그대로 무릎을 세우면서 뒤꿈치를 쓱 그대로 활시 당기듯이 팔꿈치를 뒤로 당겨요. 셋, 둘, 가능하면 귀 옆으로 붙여주시고요. 하나 내려놓고 앞으로 쭉 뻗어낼게요. 엉덩이 들썩들썩 손 풀어주시고요. 발끝을 당기고 다리 전체 모은 상태에서 양손 바닥으로 손가락 전체 모아서 엉덩이 옆으로 내려놓을게요. 다시 한번 척추 의식을 가져가 등을 판판하게 길게 만든다라는 느낌으로 나의 몸 정렬을 잡아주시고요. 천천히 뒤로 누워볼게요. 양 다리 무릎 접어서 가슴 쪽으로 가져와 양손으로 허벅지 아래를 잡아주실게요. 마신 호흡에 엉덩이를 살짝 들었다가 내쉰 호흡에 앞으로 올라올 거예요. 앉았다가 구르기를 열 번 할 건데 구르는 동안 나의 시선 배꼽을 바라봐서 어디 한 곳 떨어지는 곳 없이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구를 수 있도록 해주실 거고요. 가능하면 발등이 머리 뒤쪽 바닥 톡 닿았다가 올라올 수 있도록 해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